이혼하는 이유. 결혼하는 이유보다 더 많은 것이 이혼하는 이유입니다. 젊어서 하는 결혼은 대체로 사랑이라는 이름으로 결혼합니다. 나이 들어 하는 경우 경제적인 면, 사회적인 면, 따스함, 편안함, 남성스러움 또는 여성스러움 등 그 이유야 훨씬 더 많습니다. 사랑의 열정은 나이가 들면서 약해지는 것 같습니다. 물론 우리 중엔 사랑의 감정을 아주 오래 간직하는 그런 순수한 분들이 분명 있습니다. 반딧불 같은 존재인 것이지요. 분명 있기는 한데 가까이 가면 볼 수 없는 멀리서만 보이는 그런 사람들. 여하튼 이혼하는 이유는 결혼하는 이유보다 훨씬 많고 복잡합니다. 그도 그럴 것이 함께 살다 보면 고운 정만 남는 것이 아니라 미운 정도 드니까요. 참 이상하지요? 어떻게 미운 사람한테도 정이 들 수 있는 것인지. 각설하고. 여자가 이혼하는 경우는 때려서, 바람펴서, 애들을 돌보지 않아서, 욕을 많이 해서, 친정 식구를 무시해서 등으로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이런 문제의 저변엔 주로 돈 문제가 있습니다. 때려도 돈만 잘 벌어온다면 이를 감수하고 사는 여자들이 많습니다. 의외로 참 많습니다. 바람 피워도 돈만 잘 벌어온다면 이 또한 참고 지내는 여자들이 많습니다. 제 편견이 아니라 변호사로서 지난 20여 년간 1000번 이상 상담한 경험을 말씀드리는 것입니다. 오죽하면 결혼 생활이 행복하지 않다면 돈이 모자란 것은 아닌지 생각해보라는 우스갯소리가 있겠습니까? 결과적으로 여자가 이혼을 원하는 경우 돈 문제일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. 물론 육체적인 또는 정신적인 학대, 불륜 등도 이혼 고려를 촉발하는 요인이긴 합니다만 돈 문제보다 흔하진 않습니다. 남자들이 이혼을 원하는 경우 가장 큰 이유는 밥을 안 해줘서입니다. 우습지요. 밥만 먹여주면 된다는 것이. 아예 국밥집 아줌마를 결혼했다면 절대 이혼하지 않겠군 하고 웃어 넘길 수도 있지만 현실은 그렇지 않습니다. 부부 사이에 문제가 생기면 아내는 제일 먼저 밥을 안 해주기 시작합니다. 어디 고운 데가 있다고 정성껏 밥을 해바치겠습니까? 남자 입장에선 밖에 나가 고생고생하며 돈 벌어오는데 집에서 밥 한 끼조차 못 얻어먹는다는 현실에 아주 큰 자괴감이 드는 것이지요. 돈 버는 일이 쉬운 일은 아니거든요. 물론 여자가 돈을 더 많이 버는 경우도 있지요. 그런 경우 여자에게 밥하라고 말할 수 있는 강심장의 남자는 많지 않겠지요. 여하튼 열에 아홉은 밥을 안 해줘서 이혼하고 싶다고 말합니다. 물론 이야기를 들어보면 지가 잘못한 경우가 많더군요. 바람을 피웠거나 심한 말을 했거나 때렸거나 여하튼 잘한 건 없지요.
그래도 밥을 안 해줘서 이혼하고 싶다는 말은 틀린 말이 아닙니다. 저녁에 퇴근해 집에 갈 때마다 대문에서부터 맛있는 된장찌개, 갈비 냄새가 나고 현관을 들어서면 전 부치는 소리가 들린다면 남자는 절대로 이혼 생각을 못합니다. 하지만 문을 열고 들어가도 아무도 없다면, 아니면 팔짱을 끼고 있거나 TV를 끄고 자기 방으로 들어가는 아내가 있다면 혼자 사는 게 낫겠다는 생각을 당연히 하겠지요. 결국 이혼하는 이유는 밥 안 해줘서가 맞습니다. 남자는 이혼당하기 싫으면 돈을 많이 벌어오고 여자는 밥을 잘 해주면 될 터인데 세상 일이 그렇게 쉽나요? 20년 전통 한미법률사무소 제공입니다.